안녕하세요. 개st하우스 개빈입니다. 이번 사연의 주인공은 푸른 눈동자의 시베리안 허스키, 한국 이름 허숙희씨. 너무 잘생기고 성격도 착한 숙희씨. 하지만 이런 존잘러의 눈망울에 슬픈 사연이 맺혀 있다는데요. 어떤 내용인지 만나보겠습니다. 때는 지난 7월 29일. 그날따라 차가운 비가 내리고 등산객의 발길이 끊긴 서울 등촌동의 어느 야산. 커피를 파는 상인들은 아, 오늘 종쳤네 라며 다같이 포차를 접으러 산을 올랐습니다. 그런데 저게 뭐지? 산 꼭대기에 웬 커다란 개 한 마리가 웅크리고 있었어요. 짧은 줄에 묶인 채 갈빗대가 드러난 시베리안 허스키. 기다리던 보호자가 아니라 실망했는지 녀석은 으르렁대며 나무 뒤로 숨었어요. 하지만 상인들이 내민 손에 녀석은 다가왔죠. 몸을 비비고 목줄에도 순순히 몸을 내줬대요. 이리와 소리에 얌전히 따라오는 매너까지. 고민하던 상인들은 허숙희를 돌봐줄 오늘의 제보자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그는 지역에서 유명한 동물구조자 50대 김태식씨. 그는 중소기업 사장이지만 딱한 숙희의 사연을 듣고는 곧장 달려왔습니다.
제가 앉아가지고 그때 차오차오하고 놀고 있을 땐간데 갑자기 뒤에가 뜨뜻해져가지고 보니까는 제 이 앉아있는 뒷부분에 오줌을 싼 거죠. 다리를 들고. 그래가지고 그게 엉덩이 골을 타고 다 들어와가지고 팬티 다 젖고 그랬었죠. 근데 그거마저도 그냥 웃음밖에 안 나오더라고요. 간지가 그러니까는.
그런데 저런, 숙희에겐 작은 장애의 흔적이 있네요. 주변 사람들이 어라? 얘가 장애견이라고? 놀랄 정도로 잘 뛰어다니는데 자세히 보면 골반이 왼쪽으로 30도 정도 휘었어요. 다행히 수의사가 일상생활에는 아무 지장이 없다고 하네요. 동물병원에서 숙희의 자세한 상태를 알게 됐어요. 우선 녀석은 무척 야위였어요. 2살 수컷 또래들은 20kg은 나가는데 숙희는 15kg밖에 안 됐죠. 얼마나 굶었던지 사료를 주니까 30초 만에 한 그릇을 뚝딱. 이후로 숙희는 경기 안성시의 반려견 유치원에서 귀여운 친구들과 지내요. 타고난 핵인싸에 워낙 밝고 활발한 견공이라 친구도 많이 사귀었어요. 탄탄하게 근육도 키워서 20kg의 건장한 견공이 됐습니다. 시베리아 출신이라 더위를 잘 타는 숙희는 요즘 수영장에 빠져 삽니다. 몸집만 컸지 순둥순둥한 숙희는 보호소의 작은 견공들에게 먹을 것도 사이좋게 양보하고요. 달봉이라는 소울메이트도 생겼어요. 둘이 매일 같이 뛰어놀고 함께 웅크려 잠듭니다. 제보자는 숙희가 사랑을 받으려고 태어난 아이 같다고 뿌듯해합니다.
영화배우처럼 푸른 두 눈동자는 숙희의 매력 포인트예요. 보통 시베리안 허스키들은 한쪽 눈만 푸른 odd eye인데 숙희는 양쪽 눈에서 푸른빛이 감돌아요. 보는 사람마다 간지 작살나네 라고 감탄해하죠. 숙희는 밤 11시까지도 신나게 뛰어노는 에너자이저라고 해요. 낯선 사람이 오면 반갑게 다가가서 곁에 앉거나 벌러덩 뒤집고요. 멀리서 차 엔진 소리만 듣고도 현관 앞에 마중 나오는 애정덩어리입니다. 마지막으로 제보자가 한마디 전합니다.
간지는 입양자가 어디가 되든 간에 제가 이동을 직접 해서 환경도 보고 간지는 끝까지 제가 책임지고 이동 봉사할 겁니다.
사랑스러운 숙희를 함께 응원해주실 분들은 유튜브 개스트하우스를 구독, 알림 설정해주세요. 도움이 필요한 동물이 멋진 가족을 만나 행복해지는 그날까지 함께하겠습니다. 그럼 안녕.